씨, 아내를 위해 그런 꽃 이벤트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어요?
네. 가끔은 이렇게 제 요즘 휴대폰에 이렇게 저 잘 돼 있잖아요. 인터넷이 레시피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받아가지고
네, 네.
진짜로?
요리도 좀 뭐 작은 거지만 해가지고 좀 먹게 해주고.
어, 요리 중에는 뭐 짜장면 이런 거?
짜장면 얘기 그만해요.
다시 얘기할게요. 그 휴대폰에 레시피를 다운받아가지고 어, 맛보여주기도 하고 합니다.
네.
어떤 요리했어요?
무슨 요리냐 이거죠?
홍합 무 비빔밥 같은 거 하고.
아, 더럽게 없는 거만.
김학래 씨 뭐가 맛있는데요? 뭐가 제일 맛있어요?
아니, 팔보채도 있고 다 있는데.
아, 형님 왜 우리 와이프하고 이용해서 가게 피아르를 해요?
아니, 뭐가 있어야지.
아니, 이러다가 다음번에 오면 이제 이쑤시개 통 돌리게 생겼어.
아니, 저기요. 홍합 무 비빔밥을 좋아하시던가요?
비빔밥에다 홍합을 넣으면 이상해지지.
아니, 그 달래간장 같은 거야.
예, 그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예, 예, 예. 홍합 무 저 비빔밥 해가지고 양념해서 먹는 거예요.
도토리 하나 올려가지고 개주지 그래요.
밥이죠.
아니, 저 왜 그래요, 진짜?
진짜.
우리 와이프 무시하는 거예요?
아니, 왜 그래? 대선배지셔.
부인 이름이 임미숙인가?
그러지 말고.
임미숙 바보! 임미숙 바보! 왜 우리 와이프 뭐라 그래요? 임미숙 바보!
아니, 우리 저 박명수 씨가 무한도전에서는 별로 안 웃기는데 여기서 웃겨.
아니, 근데 진짜 우리가 차분하게 무에다가 홍합을 넣어서 비벼 먹으면 이게 맛이 나겠냐 이거야.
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들어보니까요. 홍합무 비빔밥이 아니라 굴밥처럼 홍합하고 무 넣어서 밥을 해서 달래간장에 비벼 드신다는 얘기를 그거를 홍합무 비빔밥이라고 그래요.
아, 표현이 잘못됐구만.
아, 지친다, 지쳐.
그러니까 박명수 씨가 잘못하셨네요.
결혼하니까 사람이 바뀌네요. 박명수 씨가 전혀 그런 걸 만드는 사람이 아닌데
예, 예,
예. 어휴,
사람이 바뀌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사 먹는 게 싸지. 그걸 뭘
그만해라 진짜. 아.
임미숙이랑 잘 살아라!
아, 그만하세요. 아유, 참.
저희들이 알아서 이제
자, 오케이. 형님, 이번에 저희 조직이 좀 많이 위기입니다, 형님. 아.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, 형님.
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조직원들 다 구해놨어?
오디션 볼 겁니다, 형님.
그래, 하나씩 들어오라 그래.
쌍칼, 들어와.
쌍칼이 누구예요?
얘가 쌍칼.
잠깐만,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쌍칼이 어떻게?
광주 쌍칼입니다, 형님. 인사드려.
구하라, 구하라 그랬더니 얘를 구해왔구나.
재밌다, 재밌다.
아, 쑥스럽구만.
하나야.
네.
필살기가 뭐야?
저는 남자를 녹이는 외모가 무기?
형님, 이 친구가 음악에 나오면 섹시 댄스를 그렇게 잘 춘답니다, 형님.
어, 음악
주세요.
스톱! 야, 휘재야, 휘재야.
죄송합니다, 형님. 저도 모르게 형님.
어, 얜 그냥 뽑아.
알겠습니다. 앉아. 잠깐 앉아.
저기 얘 하나로 그냥 되는 거 아니냐?
형님.
어?
형님, 요즘 글로벌 세대 아닙니까, 형님? 중국에서 한 분 뽑아왔습니다, 형님.
그래? 들어오시라, 들어오라 그래.
쪼자라 시원하가 파나요.
아, 중국이에요?
예, 예.
시장장왕 마동공화.
중국이요? 아, 시와 좋아. 특기 시마.
특기 있어요.
뭐 있어요?
아, 저는 주먹을 잘 씁니다.
어.
잽, 잽, 잽 펀치. 후. 한번 붙으시죠. 아, 붙어보시죠.
형님, 이쪽은 말입니다, 형님. 팝송으로서 유란할 수 있는 아주 쇼크쇼크.
오, 그래, 그래, 한번 보자.
쇼크쇼크.
아, 그래. 어, 쇼크, 쇼크.
글러브 키크, 글러브 키크.
오, 육, 육, 칠, 네.
잽 펀치. 이렇게 빼줬을 때 잽 펀치.
스톱!
상대를 제압합니다.
어.
합격!
합격해.
앉아.
어.
예, 예.
쟤는 말이야.
예, 형님.
상대 나타날 때 제일 앞에 세워.
예, 알겠습니다. 예.
아, 알았다니까.
적들이 다 도망갑니다.
야.
충성.
예.
아주 숑꾸숑꾸 나 귀가 쫑꾸쫑꾸 쓴다, 야.
야. 그래서 형님, 나이가 좀 있는데 과거에서 왔습니다.
어.
뽕 쪽에서 왔는데.
어, 들어오시라 그래.
어이, 뽕 들어와.
뽕족.
아, 안녕하십니까?
어, 좋아.
아니, 왜 아버님 친구부터. 아유, 정말 나 착각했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제가요, 연식은 좀 됐는데, 가진 게 힘이요.
어.
예. 제가요, 소변기에서 소변 보면은 나우다리 그냥 쓰리쿠초를 돌아보러. 타고난 게 힘이고, 많이 열었 잡았어요.
그, 그 언어 구사력을 보니까 우리 선배님이 확실해.
예, 형님.
야, 아구가 좋아야 돼.
아구 힘이 셉니다, 형님.
아구가 좋습니다. 형님, 이거 한번 보실랍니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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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침 나온 것 같아. 형님, 사과즙 한번 드실라고?
와, 오늘 왜 이래? 어, 형님 뭐.
합격.
야, 바불떼기.
예, 형님.
쟤는 주방으로 보내라.
알겠습니다.
쟤 싸움에 절대 데리고 나오지 마.
알겠습니다.
야, 우리, 야, 그래도 우리가 경로사상 있는데 저분은 주방으로 모셔.
예, 형님, 그리고.
몇 명 남았냐?
두 명.
아, 저 두 분은 오디션 보러 온 거 아닙니다.
어.
여기 빌딩 지키는 분이에요. 들어가세요.
야, 야.
예, 예.
들어오래.
들어오래요?
어.
들어보세요.
잘하는 거 있습니다.
잘하는 거 있습니까?
얘는 명수 채우려고 데려온 애냐?
형님.
채우고 가겠습니다.
예, 예.
여기 여기도 하시는 거 있답니다.
예. 아.
맞네요.
언제까지 조직이라고 이렇게 무식하고 힘으로 언제까지 그런 구식으로 조직을 이끌어 가실 겁니까?
오. 이야.
저는 지금까지 왔던 후보자들하고는 틀립니다. 가장 엘리트입니다. 저는 어, 중학교까지 나왔습니다.
대단한데?
그렇죠.
합격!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.
어. 뭐?
어, 동네 만화방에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이 필요합니까?
갑자기 애드립이 생각이 안 나.
지선 씨.
사실 사실 저 처녀예요.
성녀다 성녀! 애가 애가 처녀! 애를 넷 낳대요. 성녀야 성녀! 성녀야! 김지선 일 등!
아, 정말 허풍들 최고입니다. 예.